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포기인 것 같아요. 포기. 네, 안녕하세요. 서린 작가입니다. 오늘은 진로 찾기, 내 길 찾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나는 내가 막 세상에서 제일 잘난 사람은 아니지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 다섯 명을 뽑아봐라 라고 하면 내가 그 안에 들어갈 것 같다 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. 그 얘기가 막, 어, 내 인생에는 막 항상 행복한 일만 일어나 막 이런 건 아니지만 어, 그래도 나, 내가 잘 살고 있고 행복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저한테 맞는 일을 찾고 지금도 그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만큼 일이 사람의 어떤 자존감이나 사람의 행복에 많은 영향을 끼치잖아요. 그 일을 찾기까지 저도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어떻게 찾았는지 오늘 한 세 단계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첫 번째, 정말 여러 가지 일을 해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그게 감사하게도 기회가 있었던 게 제가 삼수 끝에 교육대학교를 들어갔잖아요. 근데 교육대학교라는 학교가 초등교사가 되는 그런 커리큘럼을 가진 대학교잖아요. 그래서 국수, 사과영, 음미체, 실과까지 다 있는 그런 모든 과목을 저, 통틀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대학교였어요. 그러면서 제가 그 과목 중에 뭘 잘하는지 하나씩 체크해 볼 기회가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전반적으로 내가 멋있어 보이는 거는 다 못하더라고요. 뭔가 진짜 열심히 막 바이올린을 막 배우고 막 레슨도 받고 막 교내 오케스트라 활동도 하고 했는데 그런, 어, 음악적인 재주가 너무 없구나라고 하는 거를 깨달았거든요. 뭐 실과에서 막 뜨개질 해오라고 하는데 막 <gasps> 뜨개질 이거 진짜 너무 아무리 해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막 진짜 체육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젬병이고 너무 내가, 어, 손재주 몸 쓰는 거 이런 거 너무 못한다라고 하는 거 너무 잘 알게 됐고, 그리고 여러 과목들을 배우면서 내가 뭐에 흥미가 있는지 파악할 수가 있었는데 제가 정말 학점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. 학점이 별로 안 좋았는데 뭔가 글쓰기 시험, 글쓰기 과제 이 과목만 제가 막 그렇게 열심히 한 것도 아닌데 성적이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가 이런 걸 좀 잘하나 싶었는데 그때 제가 교내 신문에 무슨 생각인지 투고를 한 게 있는데 그 투고를 한 거를 보고 주변에서 어, 야 진짜 네가 쓴 거 맞아? 되게 막 잘 읽었어 막 이렇게 이야기도 해주고 이러면서 이게 사실 별게 아닌데 되게 사람이 어, 내가 이런 걸 좀 잘하나? 나 이런 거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초등교사가 아니면 뭔가 글 쓰는 일이나 출판 쪽으로 가면은 내가 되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하는, 어, 다른 방향의 꿈을 꾸기 시작했죠. 그래서 여러 가지 일을 그때 해봤던 게 나의 일을 찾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다. 그게 감사하게도 이십 대 그 초중반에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빨리 찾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포기인 것 같아요. 포기.
그러니까 막 그런 말 하잖아요. 도망친 곳에 천국은 없다. 이런 얘기 하는데 그게 저한테는 사실 해당되는 말은 아니었거든요. 저는 아닌 것 같으면 빨리 포기를 하는 스타일이었어요. 어, 처음에 제가 이렇게 졸업을 하고 일 인 출판사를 딱 차렸는데, 아니 내가 이렇게 책을 만든다고 해서 이걸 누가 사서 읽어줄 것이며 이걸로 내가 어, 진짜 밥이나 먹고 살 수 있을까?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막 자금의 압박이 이렇게 막 들어오니까, 아, 내가 <laughs> 이거 말고 일단 내가 잘 먹고 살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. 그게, 아, 그래서 내가 또 잘하는 일이 뭐가 있지? 아, 그래, 내가 어, 영어 가르치는 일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데 이거는 내가 좀 잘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이걸 했을 때 조금 더 어, 돈을 더 잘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그때 감사하게도 경력은 많이 없는 초짜 강사였지만 그래도 책을 낸 그 이력이 있어서인지 그때 강동 메가스터디에서 강의할 기회가 생겼어요. 그것도 중등부도 아니고 고등부 담임으로 들어가게 됐으니까 되게 좋은 기회였죠. 그거를 만약에 내가 잡고 간다면은 메인 강사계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었는데요. 열심히 했죠. 그때 진짜 굶어 죽을 뻔했는데 어, 이렇게 어, 좋은 어, 봉급도 만족스럽게 받고 어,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다 이래서 처음에 막 강의를 열심히 했죠. 근데 곧 알겠더라고요. 내가 강사 재질은 아니라는 거. 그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, 있었겠지만 내가 뭔가 현장에서 이렇게 몸을 쓰고 강의하고 이런 것에 대한 체력과 정신력이 여기와 맞지 않는다. 그리고 그 강사기라는 게 내가 열심히 가르치는 뭐 일만 있는 게 아니고 약간의 좀 정치판 같더라고요. 뭐 등등의. 그래서 내가 이런 분위기 속에서 내가 계속해서 삶을 이어갔을 때 내가 과연 행복할까? 라는 생각을 했고 아니라는 <laughs> 결론을 내리게 됐어요. 그래서 사실은 아쉬웠지만 몇 개월 안 가서 포기를 하게 됩니다. 아, 내가 조금 가난하더라도 조금은 어, 더 먹고 살기 어렵더라도 내가 마음 편하게 발 뻗고 잘 수 있는 일을 하자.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자라고 그때 되게 굳게 다짐했던 그런 계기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진로를 제가 잘 선택할 수 있었던 세 번째가 뭐냐면 남들 보는 시선, 그리고 돈을 기준으로 삼지 않았었다는 것 같아요. 돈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한테 가장 큰 가치는 바로 평화였어요. <laughs> 좀 웃긴데 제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, 지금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내 마음이 편한가였거든요. 내 마음이 편하고 즐거운가를 목표로 삼았던 것 같아요. 그때 강의를 하면서 저의 봉급이 뭐 강, 뭐 특강이나 뭐 그런 거 하고 나면은 봉급이 한 달 사백, 오백 정도였으니까 많잖아요. 근데 그때 학원을 뛰쳐나와서 제가 들어갔던 게 되게 생뚱맞은 일이었거든요. 아, 나 더 이상 가르치는 일은 좀 그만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제가 동물병원에 취직을 합니다. <laughs> 이게 좀 웃긴데 동물병원에 그때 시급이 최저 시급의 구십 퍼센트인가? 뭐 그랬어요. 이렇게 아무튼 굉장히 적은 그런 거였고, 하는 일도 막 강아지들 똥 치우기, <laughs> 강아지들 오줌 닦기 막 이런 일이었고, 굉장히 막 되게 막 구박도 많이 듣는 그런 스텝의 일이었는데요.
뭔가 저는 그런 노동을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시 어, 세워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때 첫 책을 오백 부를 찍었는데 몇 개월이 지나면서 오백 부가 거의 다 나간 거예요. 근데 이제 오백 부 나간 돈은 이미 쓰고 없고 이거는 다시 찍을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책을 다시 찍고 내가 다시 출판 일을 하려면은 돈이 필요한데, 근데 가르치는 일 말고 다른 걸 해보자. 내가 조금 더 마음 편한 일을 해보자 라고 시작했었던 게 그런 알바였거든요. 근데 사실 그런 알바를 하면서 그걸 오래 하진 않았지만 되게 즐거웠어요. 그 알바 가기 전에 어, 글도 쓰고 내가 앞으로 뭐 해야지 라고 하는 뭐 나의 계획도 세우고 열심히 가서 막, <laughs> 막 일해. 그리고 막 돌아와서 또, 아, 또 나는 이런 걸 해야지 라고 또 막 글 쓰고 막 원고 수정도 하고 이러면서 내가 되게 잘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때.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제가 강동구랑 강남 지역에 다니는 버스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프로필도 나오고 막 <laughs> 그랬었는데 이제는 정말 최저시급을 받는 알바생이 된 거잖아요. 근데 그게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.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어 라고 하는 그 자긍심이 훨씬 더 컸다는 기억이 나거든요. 그 이후에 조금 더 제가 개인 수업을 같이 병행을 하면서 어, 원고를 완성을 하고 음, 꾸준히 제가 알릴 수 있는 방법으로 책도 알리고 또 새로운 책도 막 쓰고 막 이랬어요. 그렇게 하는 동안에 어느 날 갑자기 책을 낸 지 이, 삼 년 정도가 흘렀을 때 갑자기 베스트셀러가 됐어요. 그래서 그때의 그 영 일 만에 성공을 기점으로 해서 제가 내고 싶었던 책들을 몇 가지를 더 냈고, 지금은 팔 종 중에 사 종이 어 그래도 베스트셀러 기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책이 돼서, 제가 옛날에는 아, 내가 이런 일 병행 안 하고 정말 하루 종일 책 만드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사무실도 생기고 하루 종일 책 만드는 일을 하는 꿈을 이룬 거죠. 근데 제가 그때 기준을 잘 세웠던 게 되게 기특한 일이었던 것 같은데, 제가, 제가 항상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지금 당장 눈앞에 봉급이 기준이 되면 이 돈이 나중에 다 병원비로 나갈 것이다. <laughs> 제가 제 일의 가치로 세웠던 게 내가 편하게 발 뻗고 살 수 있는 삶이 너무 중요하다. 내가 마음이 평화롭게 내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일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었고, 어, 돈이 너무 좋지만 내, 나의 평화라는 건 바꿀 수 없다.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게 좀 잘했던 일이 아닌가. 그 뒤에 경제적인 것도 따라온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내가 뭔가 평화롭고 내 자신이 뭔가 뿌듯해. 나는 지금 당장 어, 최저시급으로 일하는 알바생이지만 나는 지금 내 길을 가고 있거든. 아무도 모르게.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일을 했던 게 저 스스로 생각하기에 잘했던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제가 막 남의 인생에 이래라 저래라 라고 하는 게 좀 조심스럽거든요. 그냥 저의 작은 경험담이라고 들어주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뭔가 누군가 진로를 고민하고 있다면 여러 가지 일을 다 해본 다음에 선지를 하나씩 지워라. 그리고 두 개 정도 선지를 남, 남겨두고 어, 그것, 그 중에서도 해보고 아닌 거는 빨리 포기해라. 그 하나를 찾으면은 그게 바로 내 일이 아닌가라는 어, 저희 생각이 여러분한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